삼성바이오로직스 진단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차트를 보고 계시고요. 자, 삼성바이오로직스는 뭐 주가가 음, 계속 박스권이었죠. 네, 박스권의 흐름을 보이다가 시월 들어서 거래량이 터지며 장대 양봉이 길게 네, 늘어지는 모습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뭐 시월 들어 상당히 음, 강한 시세를 좀 분출하고 있는데요. 최근 삼 개월 동안 증권사에서 제시하고 있는 향후 일 년 목표 주가 평균값이 백삼십이만 천 원입니다. 상승 여력은 한 십칠 점 사 퍼센트 정도 좀 보고 있네요. 자, 그럼 애널리스트 탐방 리포트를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이 삼성바이오로직스 뭐 구월달, 시월달 한 백삼십만 원에서 백삼십이만 원 정도의 목표가를 제시했었고요. 자, 그 전에 뭐 교보증권에 백사십만 원까지도 제시했었고, 대체로 한 백삼십만 원대 음, 목표 주가를 음, 많이 지금 제시하고 있죠. 자, 그리고 뭐 최근에 나온 음, 증권사 목표가와 함께 또 이제 제목을 한번 살펴보니까 삼 분기 실적 서프라이즈가 이제 뉴노멀이다 라는 제목도 있고요. Spin-off multiple rating이 기대된다. 미국 최대 규모 수주로 다시 한번 경쟁력을 입증이라 돼 있고, 자, 그래서 뭔가 앞으로 음, 좀 좋아질 거다. 또 이제 실적까지 상당히 좀 탄탄하다. 그리고 서프라이즈, 그렇죠. 뭐 기대보다 실적도 잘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 긍정적인 제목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럼 뭐 최근에 나온 하나투자증권의 리포트 핵심 내용 먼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두 줄 요약 부분입니다. 자, 첫 번째, 사공장 풀 가동과 에피스 milestone으로 삼 분기 서프라이즈가 기대된다. 그래서 사공장, 네, 증설한 사공장이 이제 풀 가동을 하고, 그리고 에피스 milestone. 자, 에피스 milestone이 뭐냐면은, 음, 삼성바이오 에피스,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자회사죠. 자, 삼성바이오 에피스가 파트너 그 제약사와 맺은 라이선스 계약 조건 중에 그 일정 뭐 개발 허가 성과를 달성했을 때 받는 네, 금전적인 네, 보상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런 milestone으로 삼 분기 실적은 기대보다 잘 나올 거다. 서프라이즈가 네, 예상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재상장 이후에 multiple rating, 자, 그리고 북미 증설 모멘텀을 주목할 필요가 있다 라고 하고 있죠. 자, 그래서 이제 재상장, 네, 재상장한다는 거는 이제 인적 분할하면서 원래 삼성바이오로직스는 그 씨디엠오, 네, 위탁 생산업체죠. 근데 자회사인 그 바이오에피스는 바이오시밀러 제품을 개발하고 있었는데요. 자, 근데 이제 씨디엠오, 그러니까 위탁 생산과 바이오시밀러를 개발하는 그 에피스 사업을 이제 분리하는 겁니다. 분리하고 에피스 홀딩스가 이제 재상장을 통해서 이제 이해상충을 해소하고 지배구조의 효율화를 이제 추진하는 거죠. 그래서 재상장 이후에 multiple이 또 rating되고, 그리고 북미 지역의 증설 모멘텀도 향후 성장 동력으로 작용할 거다, 이렇게 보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삼 분기 프리뷰의 핵심 살펴보면은 이번 삼 분기 특히 영업이익이 육천백팔십칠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팔십삼 퍼센트나 증가할 걸로 보여지고 시장 예상, 그러니까 컨센서스도 상회할 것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분기 최대 매출과 이익이 예상되고 있고요. 그리고 최근에 환율도 원달러 환율이 강세를 보여주고 있죠. 자, 내부 거래의 감소가 또 우호적으로 작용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수출을 많이 하기 때문에 원달러 환율이 강세를 보이면은 그만큼 득이 된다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생산 가동과 레버리지라고 돼 있죠. 그래서 이제 사 분기, 아, 사공장, 네, 사공장이 분기 최초로 이제 풀 가동이 시작되는 겁니다. 네, 증설했다가 일부만 가동되고 이번 뭐 분기에 풀 가동이 시작되고 가동률 상승에 따른 operating leverage 확대가 예상되고 또 로직스 매출이 일조 삼천구십오억 원이 전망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공장을 증설했고 증설은 성장의 어머니라는 말이 있죠. 그래서 앞으로의 이런 성장 동력으로 작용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자회사인 에피스, 음, 이제 인적 분할되는 회사죠. 그래서 이제 에피스의 동향을 보니까 에피스 매출은 사천사백구십억 원이 전망되고, 자, 그리고 미국 론칭 관련 milestone 사백억 원을 수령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반기에는 제품 믹스도 개선되고 외형 성장이 병행되고 연결이익 기여도 확대될 걸로 보고 있고요. 자, 그리고 뭐 수주. 일단 지금 뭐, 뭐 트럼프 대통령 취임 이후에 관세 리스크, 모든 수출주들의 좀 관세에 대한 이런 부담감이 있죠. 이 관세 리스크 존재에도 구월달 일조 팔천억 원의 수주 계약을 체결했고, 일단 요거는 이 씨디엠오 시장은 이 공급자 우위 시장입니다. 이제 한정된 공급자들이 있기 때문에 공급자들이 좀 더 우위에 있고요. 그리고 dual sourcing 선호의 확산 영향으로 좀 보고 있다. 그래서 한 회사가 이 위탁 생산을 여러 업체들한테 맡기다 보니까 이렇게 수주가 늘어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미국 진출도 적극 검토하고 있고, 그리고 글로벌 capa 확장. 그래서 지금 전 세계적으로 이런 씨디엠오에 대한 수요가 늘고 좀 물량이 늘다 보니까 이제 글로벌 capa도 확장하고 북미 증설 필요성이 더 커졌다. 그렇죠. 뭐 미국 현지 공장을 지금 뭐 짓는 이런 분위기가 좀 많이 많아지는 상황에서 삼성바이오로직스도 증설 필요성이 좀 높아졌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네, 이천이십오 년 올해 연간 영업이익 이조 구백오십억 원으로 이제 상향한다. 음, 생각보다 실적이 잘 나올 거라고 볼 때 이렇게 이익을 상향하죠. 자, 그래서 실적이 좋을 거다라고 보고 있고요. 내년 이천이십육 년 이후로도 이익 체력은 계속 개선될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올해뿐만 아니라 뭐 내년 이후로도 계속 좋아질 거다라고 보고 있고요. 자, 그리고 이 삼 분기와 연간 네, 추정 상향에도 인적 분할 등 이벤트를 감안해서 목표가는 현 수준을 유지하고, 그리고 재상장 시에 가치를 재산정, 재산정할 거다. 그래서 이런 네, 그 인적 분할 뭐 이벤트가 있죠. 뭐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재상장 이후에 또 이제 기업 가치를 다시 산정하겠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네, 뭐 주요 핵심 포인트들 쭉 한번 살펴봤고요. 자, 그럼 리포트 원문을 상세 보기를 클릭해서 한번 음, 훑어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앞부분에는 앞에서 우리가 한번 봤던 내용들이 쭉 나오죠. 일단 뭐 삼 분기 시장 컨센서스를 뛰어넘을 실적이 예상되고 있고, 뭐 정책보다는 사업이 먼저다라 하고 있죠. 그래서 음, 성장 산업의 multiple 프리미엄은 너무 당연하다. 그래서 음, 재상장, 그러니까 십일월 이십사일에 재상장 이후에 음, 삼성바이오로직스 multiple rating이 전망된다. 그래서 그만큼 또 이제 프리미엄을 줄 거다 이렇게 보고 있죠. 음, 그래서 multiple은 rating 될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네, 뭐 아래 보면은 삼성바이오로직스 관련된 이런 자료들이 많이 나와 있죠. 그래서 리포트 원문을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이 기업을 이해하는데 상당히 많이 도움이 될 겁니다. 그래서 미래가이드 앱에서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